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이게 한남동 쪽으로 갈 예정이고요. 오늘 갈 곳은 웨스턴 차이나입니다. 원래 예전부터 제가 가려고 했던 그 리스트에도 있었고요. 다른 분들이 많이 소개시켜 주기도 했어요. 근데 뭐 엄청 많이 소개시켜 줘서 여기 가라 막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 뭐 한 2년에 한 번씩은 여기 한번 가봐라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좀 오늘 <laughs> 왔습니다. 웨스턴 차이나는 딤섬으로 유명하고요. 뭐 기본적으로 좀 알려져 있던 차에 2022년 7월 달에 쯔양이 또 여기서 방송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또 본격적으로 많이 더 알려진 것 같습니다. 딤섬이 많고 그리고 중국식 메뉴도 많이 있는데, 딤섬이 유명하다고 하는 전문점 치고는 중국 음식이 많은 편입니다. 일반 중식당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딤섬을 한 3, 4개 정도 먹을 예정이고요. 메뉴 중에서 식사류 말고 요리 쪽에서 좀 괜찮은 거 하나 있으면은 그렇게 먹을 생각입니다. 웨스턴 차이나는 이 한남동이 본점이고, 그리고 압구정 쪽에 하나 또 있습니다. 그 두 개예요. 영등포 쪽에도 웨스턴 차이나가 있긴 한데 거기는 이름만 똑같은 거지 여기 웨스턴 차이나하고는 좀 다른 중식당입니다. 압구정이 더 가까우신 분은 압구정 쪽으로 가시면 좋은데 거기는 또 메뉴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메뉴를 다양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한남동 쪽으로 오셔서 제대로 느끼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웨스턴 차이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반찬은 샐러드 코너에서 무제한으로 가져다 드실 수 있습니다. 드실 만큼 조금씩 퍼서 드시면 되고요. 짜차이와 단무지도 있어요. 저는 그냥 짜차이와 단무지만 가지고 왔고요. 따뜻한 차가 제공됩니다. 소룡포입니다. 생강채와 함께 3피스 나와요. 쪄서 나오는 딤섬류는 동일한 딤섬통을 사용해서 그런지 3피스만 나오는 것 같고요. 크기가 작은 편입니다. 사이즈를 비교하기 위해서 단무지 반쪽을 옆에 대봤는데요. 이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소룡포의 육즙을 확인해 보려고 만두피를 살짝 찢어줬고요. 크기에 비해서는 육즙이 잘 담겨져 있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만두피는 소룡포 치고는 조금 두꺼운 편이었어요. 내용물을 안전하게 받쳐주는 느낌은 있었지만 많이 아쉬웠습니다. 만두 소는 잘 들어있었고요. 육즙 확인한다고 만두피 찢지 마시고 그냥 한 입에 드시면 입에서 팡 하고 터지니 한 번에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생강채도 조금 올려 먹어봤는데 매운맛이 많이 안 빠져서 그런지 생강을 그대로 먹는 것 같아서 소룡포가 제 역할은 못했고요. 최근 딤섬 좀 괜찮다고 하는 중식당에서도 소룡포 한 판 주문하면 6개에서 8개 정도 나오는데 개수면에서는 아쉬움이 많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소고기 카레 춘권입니다. 튀긴 딤섬으로 하나 주문했고요. 조금 독특한 맛으로 주문해봤습니다. 3개 나오고요. 크기나 두께는 적당했습니다. 우선 춘권의 튀김 식감이 바삭하고 좋았습니다. 안에 들은 카레 맛도 너무 톡 쏘지 않고 부드러우면서도 향이 좋았어요. 하지만 소고기는 좀 아쉬웠습니다. 고기가 좀 질겨요. 채 썰어 가늘게 들어간 소고기인데 소고기의 식감이 춘권의 크리스피함과 카레의 향과 맛을 많이 떨어뜨렸습니다. 나머지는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잘 튀겨내서 먹을 때마다 전달력이 꽤 있었습니다. 근데 이건 제가 좀 민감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춘권에 기름을 받쳐주고 있는 것이 테이블에 있는 냅킨과 동일한 거더라고요. 글쎄요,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이겠지만 약간 모양이 있는 기름 종이를 넣는 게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카레를 좋아하는 편이어서 맛 자체는 괜찮게 느꼈고요. 춘권의 튀김 식감은 좋으니 매운 새우 돈육 춘권이나 야채 치즈 춘권과 같이 고민해 보시고 하나쯤 춘권을 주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향강기 소자입니다. 처음 보는 메뉴라서 궁금한 마음에 주문했고요. 메뉴판에는 홍콩식 매운 닭고기라고 써있고 매운 고추와 두반장 소스를 넣은 독특한 닭고기 요리라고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튀긴 닭고기 위로 소스가 듬뿍 올려져 있고요. 닭고기는 돈가스처럼 크게 튀겨서 같은 크기로 잘라낸 것 같더라고요. 튀김 식감은 덜했지만 닭고기는 두꺼웠고요. 부드럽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튀겼지만 쪄낸 맛이라고 할까요? 먹기는 편했어요. 그리고 소스의 맛이 꽤 익숙한 맛이었습니다. 먹으면서 계속 아, 이거 어디서 먹어본 <laughs> 맛인데 이런 생각을 하고 먹었는데 매운 고추와 두반장을 넣으셨다고 하지만 주방에서 직접 여러 재료를 넣고 잘 만들어낸 sweet chili 소스 맛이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먹기 좋고 친숙했습니다. 달달한 매운맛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굳이 매운맛을 찾고 싶다면 고추와 함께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추도 매운기는 많이 빠진 상태라서 같이 먹기는 괜찮았습니다. 맛 자체는 익숙한 맛이어서 밥 메뉴와 같이 올려 먹으면 좋을 것 같고요. 메뉴판에 향강기에 한자가 표기되어 있지 않아서 확실히 말할 순 없지만 향강은 홍콩을 일컫는 한자, 향항, 중국어로 시안강을 앞에는 한자로 발음하고 뒷글자는 중국식으로 발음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끝에 있는 글자 기는 한국에서 주로 쓰는 닭고기의 산동식 발음입니다. 색다른 메뉴를 경험해봐서 좋았고요. 다른 중식당에서 혹시 이 메뉴가 있으면 어떻게 나오는지 비교해보고 싶습니다. 새우 수정 딤섬입니다. 중국집 오면 짜장면, 짬뽕, 탕수육 먹듯이 딤섬 먹으러 오면 소롱포, 슈마이와 함께 기본적인 맛을 판가름할 수 있는 대표적인 메뉴죠. 슈마이는 왜 안 시켰냐고요? 이따 나옵니다. 우선 모양 잘 잡혀 있고요. 만두피 쫄깃하고 좋았습니다. 만두소로 들어간 새우 조금 아쉬웠어요. 꽉 차 있긴 했는데 새우의 탱탱함과 씹었을 때 터져나오는 육즙은 좀 약했습니다. 뭔가 새우가 살아있다는 느낌?
그건 조금 덜했던 것 같아요. 맛 자체는 있습니다. 어디 가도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은 잘 갖추고 있고 딤섬다움은 있으니 주문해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새우 쇼마이입니다. 쇼마이는 원래 좀 작게 나오는 편이긴 하지만 4개 기대했는데요. 3개 나왔어요. 대신 가격은 다른 딤섬보다 1,000원 쌉니다. 적당한 크기의 새우를 저미어 넣고 날치알을 살짝 올린 쇼마이입니다. 이것도 만두소는 알차게 들어있고요. 만두소 자체는 새우 수정 딤섬처럼 그렇게 임팩트 있게 새우 맛이 전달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맛은 있는데 새우 터지는 맛은 덜한 편입니다. 가볍게 먹긴 좋았어요. 딤섬 맛집으로 많이 알려진 한남동 웨스턴 차이나는 딤섬도 많이 있었지만 중식 요리 쪽이 생각보다 많이 취급되고 있어서 더 관심이 갔던 중식당이었습니다. 딤섬은 기본적으로 괜찮았고요. 춘권 식감이 특별히 기억에 남았던 식사였습니다. 딤섬을 중심으로 한 코스 메뉴도 있으니 이것도 식사하실 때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인 국내 중식당에서는 찾기 힘든 요리도 많으니 딤섬 외에 그런 요리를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블로그 포스팅 등을 보면 와인도 판다고 많이들 신기해하면서 포스팅 하시는데 일반 중식당에서 찾기 힘들 뿐이지 고급 중식당 이상의 레스토랑에서는 다 같이 팔고 있고요. 와인과 함께 드시고 싶은 분들은 홀보다는 룸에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홀도 잘 꾸며놨지만 룸 더 잘 꾸며놨으니 방해받지 마시고 드시길 바랍니다. 주말에 갔는데 초등학생 자녀들을 데리고 오는 가족분들의 식사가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자제분들을 통제하지 않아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시끄럽고요. 그런 점은 불편했어요. 단골 손님들이 좀 많아 보이는 건 좋아 보였습니다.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그날 첫 손님으로 갔었거든요. 영업하기 한 5분 전에 도착했는데 사장님하고 직원분들이 따로따로 떨어져 앉아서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영업이 벌써 시작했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아무도 말을 안 걸어. <laughs> 들어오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그래서 좀 벙쪄 있다가 가게 전체적인 분위기를 찍고 있었더니 주성치의 영화 쿵푸 허슬에 나오는 사자우처럼 생긴 기가 엄청 강해 보이시는 여사장님이 사진은 왜 찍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가게 분위기 좀 찍고 있는 건데요 했죠. 그랬더니 사장님의 남편처럼 보이시는 분이 구청에서 나오셨어요! 이러는 겁니다. 아니 구청에선 안 나왔어요 이랬더니 구청에서 나오셨으면 마음껏 찍어가세요! 라고 하시네요. 구청에서 나온 거 아니고 손님으로 먹으러 왔다고 했는데도 안내하지 않고 계속 식사만 하시고 계셨습니다. 모든 식사를 마치고 나서 전체적인 서비스로 봤을 때는 서비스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다만 첫 느낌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을 뿐입니다. 그 외에 독특한 점은 쪄서 나오는 딤섬은 탑으로 쌓아서 주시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이건 나쁘게 보면은 성의가 없어 보이고요. 좋게 생각하면 위에 있는 딤섬들이 아래에 있는 딤섬의 열기로 따뜻하게 온도를 유지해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맛있는 중식당 알고 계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맛있다는 중식당 찾아 떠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